차돌은 이차돌 고소한 맛 좋아. 차돌은 이.
안녕하세요. 젊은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젊음의 거리 파주 목동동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파주 목동동 맛집 이차돌 플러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차돌 플러스는 차돌박이를 비롯해 다양한 부위의 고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는 식당이에요. 매장 인테리어는 깔끔하고 편안해서 누가 와도 좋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그럼 영맨과 함께 이차돌 플러스 즐기러 고고고! 메인 메뉴가 나오기 전 육회가 두두등장! 이곳의 육회는 부드럽고 신선한 육질과 고소한 맛이 더해져 씹을수록 감칠맛과 풍미가 느껴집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힐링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메인 메뉴 플러스 보드메이가 등판했습니다. 플러스 보드메이는 차돌박이, 숙성 안창살, 숙성 토시살, 차돌 꽃갈비, 돈꽃살, 불쭈꾸미까지 정말 푸짐해요. 다양한 부위가 한 판에 나오니 마치 종합선물 세트 같습니다. 좋다 좋아! 가장 먼저 차돌박이를 불판 위에 올렸습니다. 차돌박이는 적당한 기름기와 고소한 풍미 덕분에 불판에 닿자마자 기름이 자르르 녹으며 향이 퍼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차돌박이를 엄청 사랑해요. 다음 타자는 차돌 꽃갈비입니다. 꽃갈비라는 이름처럼 불판 위에서 구울 때 고기의 결이 꽃잎처럼 퍼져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선사해요. 적당히 퍼져 있는 마블링 덕분에 고소한 풍미가 더욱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완전 대박! 차돌박이는 다양한 사이드와 함께 먹어야 제맛입니다. 가장 먼저 돌초밥과 함께 냠냠! 고소하게 구운 차돌박이가 촉촉한 밥 위에 얹어져 부드럽고 쫀득한 식감에 조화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쫄면과도 찰떡궁합입니다. 쫄깃한 면발에 매콤달콤한 소스, 그리고 차돌박이의 고소한 육즙이 더해져 환상의 앙상블을 자랑해요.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워먹는 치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구워먹는 치즈 역시 차돌박이와 함께 곁들이면 풍미가 한층 더 살아나는데요. 치즈 특유의 짭조름함이 고기의 진한 맛과 어우러져 느끼함을 잡아주고 색다른 조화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숙성 안창살입니다. 숙성 안창살은 씹을수록 육즙이 터져나오고 고소한 맛이 인상적이에요. 특히 안창살을 숙성해 제공하기 때문에 일반 안창살보다 훨씬 부드럽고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완전 짱짱짱! 그리고 다음 타자는 숙성 토시살입니다. 숙성 토시살은 소 한 마리에서 소량만 나오는 귀한 부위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구워야 제맛이에요. 쫄깃한 식감 덕분에 씹는 재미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돈코살이 두두등장! 돈코살은 돼지고기의 목살에 가까운 부위로 특유의 부드러움과 적당한 지방층이 어우러져 풍미가 뛰어나요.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쭈꾸미입니다. 불쭈꾸미는 매콤하게 양념한 쭈꾸미를 불판 위에서 볶아내는 메뉴예요. 쫄깃한 식감과 매콤한 맛 덕분에 고기와 함께 곁들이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의 마무리는 역시 이 된장이에요. 이 된장은 진한 된장 국물에 두부, 채소, 버섯이 듬뿍 들어가 있어 깊은 맛을 자랑합니다. 구수하면서도 감칠맛이 살아있어요. 완전 맛나 맛나! 이곳은 질 좋은 소고기와 돼지고기, 다양한 사이드 메뉴, 그리고 깔끔하고 편안한 매장 분위기가 어우러진 고깃집이에요. 가족, 친구, 연인, 누구와 함께 와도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파주 목동동 맛집 이차돌 플러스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차돌박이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